안녕하세요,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꽃집 메이릴리 리뷰를 할 건데 꽃 두 개를 샀어요. 한 거의 뭐 10만원 가까이 샀는데 뭐 5만원짜리랑 3만원짜리 하나 샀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채널 좋았다면 구독, 시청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네, 이 친구는 5만원짜리인데요. <laughs> 이렇게 메이릴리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플라워 스튜디오 5만원짜리고요. 이게 5만원짜리인 만큼 조금 <laughs> 더 담겠습니다. <laughs> 돈 핑크색인데요. 이렇게 5만원입니다. 화사하죠? 봄처럼. 네, 이제 노란색 요거는 3만원인데요. 이렇게 똑같이 메이릴리라고 써있고 화병은 7,000원 주고 샀어요. 화병 이쁘죠? 요 안에 화병이 있습니다. 이것도 한 10초 정도는 찍죠. 아깝기 때문에. 굉장히 예쁘죠? 노란색이 3만원짜리인데 5만원짜리 이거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봄이라서 그런지. 네, 여기까지 한빛TV였는데요. 꽃이 참 예쁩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메이릴리 리뷰를 해봤습니다. 안녕.